안녕하세요. 러셀 평촌에서 칠월 반수반부터 공부하여 연세대학교 아동가족학과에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한지윤입니다. 국어는 화법과 작문, 수학은 확률과 통계, 탐구는 생활과 윤리와 사회문화를 선택하였습니다. 육 평에는 이, 삼, 이, 일, 일, 구 평에는 삼, 일, 이, 일, 이, 수능에는 일, 이, 이, 삼, 일을 받았습니다. 제가 가장 취약했던 과목은 수학이었는데요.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에서 백분위가 칠십칠이 뜬 만큼 가장 빠른 성적 상승이 필요한 과목이었습니다. 개념이 먼저 갖춰져야 흔들리지 않는 실력을 만들 수 있다 생각하여 반수 시작 후 삼 주간 개념서와 기출 문제를 정독하였습니다. 이후에는 다양한 엔제를 풀면서 개념을 실전에 적용해보는 연습을 하며 놓친 개념은 다시 개념서를 통해 복습해 주었습니다. 수능 두 달 전부터는 하루에 실전 모의고사를 두 개씩 풀며 저만의 풀이 순서와 행동 강령을 정립해 나갔습니다. 이렇게 쌓은 개념과 실전 감각은 수능장에서 큰 도움이 되었고 그 결과 약 네 달 만에 원점수 구십이 점이라는 성과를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수능 당일에 당황하지 않는 것을 최우선 과제로 삼았습니다. 한번 당황하기 시작하면 시험 전체를 망칠 수도 있기에 최대한 평정심을 유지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복도에서 답 맞추지 않기, 시험이 어려울 경우의 대비책 등 당황하지 않기 위한 저만의 여러 방법을 만들어갔고 그 덕분에 수능 당일 동요되는 상황이 있을 때마다 잘 대처할 수 있었습니다. 저 또한 수능이 다가오면서 지칠 때도 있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내가 선택한 공부라는 것을 잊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온전히 저의 선택으로 만들어진 상황인 만큼 끝까지 책임지고 싶었고 이러한 생각이 마음을 다잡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스스로 실력이 의심될 때는 지금까지의 공부 기록을 돌아보았습니다. 저는 수학 실전 모의고사를 풀 때마다 점수를 기록해두었는데 조금씩 상승하는 점수를 보며 수학에 대한 자신감을 잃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수능을 한 달 남겼을 때 크게 지쳤던 적이 있는데 이때 러셀 담임 선생님 덕분에 빨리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유월 대비 제가 얼마나 많이 성장했는지 말씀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덕에 마지막 한 달을 다시 힘내서 달릴 수 있었습니다. 또한 원서 접수 때에도 지속적으로 정보를 제공해주신 덕에 확신을 갖고 원서 접수를 할 수 있었고 결과적으로 후회 없이 입시를 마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면학 분위기도 좋았습니다. 공부가 되지 않을 때 자습 시간은 물론 쉬는 시간에도 졸지 않고 공부하는 주변 학생들을 보며 자극받고 다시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학습 목적 외 사이트는 모두 차단되는 전용 와이파이 덕분에 다른 곳에 눈을 돌리지 않고 오직 공부에만 신경 쓸 수 있었습니다. 수험 생활이 분명 쉽지 않은 길은 맞습니다. 하지만 무사히 끝마치고 나면 성적도 인간적으로도 성장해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후회 없이 매일을 채워 이공이오 대입을 무사히 마치시길 기원하겠습니다.